시작. 헤롯 왕 때에 예수께서 유대 베들레헴에서 나심에 동방으로부터 박사들이 예루살렘에 이르러 말하되. 아멘. 우리 성경의 박사들이라는 말에 이 번호가 우리 성경에 붙어 있을 것입니다. 다른 말로 박사들이 무엇이라고 박사들을 무엇이라고 말하고 있습니까? 성경에 보시면 점성가들이라고 말합니다. 곧 하늘을 살피고 하늘을 바라보는 것이 업인 사람들이 이 동방의 박사들이었습니다. 만약에 동방 박사들이 땅을 바라보는 직업을 가지고 있었다면 예수님께서 나신 것을 절대로 알 수가 없었을 것입니다. 동방 박사들의 마음은 늘 하늘에 있습니다. 하늘에 그 마음을 두고 살아가니 예수님의 탄생을 발견하는 이 은혜를 누리게 되었습니다. 여러분들, 바울이 동방 박사들을 생각하며 골로새서를 썼는지 알 수는 없으나 사도 바울도 위를 바라보는 삶을 우리에게 간곡하게 부탁합니다. 우리 오늘 성경 말씀 이렇게 표시해 두시고 신약 성경 326페이지로 한번 같이 넘어가 보시겠습니다. 신약 성경 326페이지 골로새서 3장 1절과 2절 말씀을 같이 읽겠습니다. 골로새서 3장 1절 2절 같이 읽으시겠습니다. 신약 성경 326페이지입니다. 우리 골로새서 3장 1, 2절 같이 한 목소리로 읽겠습니다. 시작. 그러므로 너희가 그리스도와 함께 다시 살리심을 받았으면 위의 것을 찾으라. 거기는 그리스도께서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느니라. 위의 것을 생각하고 땅의 것을 생각지 말라. 아멘. 위는 어디를 가리키는 것입니까? 위는 우리 그리스도께서 계시는 곳을 말합니다. 하나님의 나라를 말씀하는 것입니다. 곧 사도 바울이 위의 것을 생각하라는 것은 이 땅의 나라가 아니라 이 하나님의 나라에 그 마음을 두고 살아가라는 의미입니다. 우리가 이 땅에 두 발을 디디고 살아가지만 성도의 바라볼 것은 하나님의 나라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나라에 그 마음을 둔다는 것은 하나님의 일에 중심을 두고 살아간다는 뜻입니다. 이 동방 박사들은 위를 바라보며 하나님의 일, 곧 메시아가 이 땅에 탄생하실 것에 관심을 두고 살았습니다. 신앙의 원조인 박사들은 위의 것, 곧 하나님의 일에 관심을 두고 살았습니다. 사도 바울은 고린도전서 10장 31절에서 그런즉 너희가 먹든지 마시든지 무엇을 하든지 다 하나님의 영광을 위하여 하라고 고백하고 있습니다. 위를 바라보는 삶은 어떤 일을 하든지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 살아가는 삶을 살기를 결단하는 것입니다.
우리의 신앙의 원조 동방 박사들은 위를 바라보면서 하나님의 영광을 간절히 보기를 소원하고 살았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 성탄절 아침에 우리도 위를 바라보는 그 삶을 살기를 결단하며 기도하시겠습니다. 우리 가정을 바라보면서도, 우리 자녀를 바라보면서도, 우리의 직장과 사업과 우리의 모든 삶을 바라보면서도 하나님의 영광이 되도록 오늘 이 새벽에 함께 주님 앞에 기도하시기를 간절히 축복합니다. 둘째, 신앙의 원조 동방 박사들은 별을 보고 따라가는 삶을 살았습니다. 별을 보고 따라가는 삶, 그것이 바로 동방 박사의 삶입니다. 마태복음 2장 2절 말씀 같이 읽겠습니다. 마태복음 2장 2절 말씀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유대인의 왕으로 나신 이가 어디 계시냐? 우리가 동방에서 그의 별을 보고 그에게 경배하러 왔노라 하니. 아멘. 여러분들, 동방 박사들이 무엇을 보고 예수님을 찾아왔습니까? 2절에 보니까 이 별을 보고 예수님께 왔다고 합니다. 동방 박사들이 자기들 앞에 있는 별을 계속해서 보고 왔다는 이야기입니까? 아니면 그 별을 한번 보고 왔다는 이야기입니까? 이것의 해답이 9절과 10절에 있습니다. 우리 9절과 10절도 한번 같이 읽어보실까요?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박사들이 왕의 말들을 듣고 갈새 동방에서 보았던 그 별이 문득 앞서 인도하여 가다가 아기 있는 곳 위에 머물러 서 있는지라. 그들이 별을 보고 매우 크게 기뻐하고 기뻐하더라. 아멘. 9절에 보시면 동방에서 보았던 그 별이 문득 앞서 인도하여 가다가 라고 말씀합니다. 그러니 동방 박사들이 앞에 그 별이 계속해서 나타나 있었던 것은 아니었습니다. 예루살렘에 도착했을 때 동방에서 보였던 그 별이 다시 나타났다고 하고 있습니다. 제 생각에는 동방 박사들은 오늘날의 이란이나 이라크에서 이 예수님의 별을 보고 왔을 것입니다. 그 별을 한번 본 이후에 그 먼 곳에서 이곳 예루살렘으로 달려왔던 것입니다. 여러분들 대단하지 않습니까? 별을 한번 보고 이 1500km의 거리를 달려왔던 것입니다. 박사들이 걸었던 그 길은 사막이었습니다. 여러분들 얼마나 힘들었겠습니까? 한 번 본 그 별을 쫓아 쉼없이 포기하지 않고 달려왔습니다. 우리 그리스도인들의 삶이 바로 별을 보고 쫓아가는 삶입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만나고 그 주님을 붙들고 달려가는 것이 바로 그리스도인의 삶입니다. 때로는 박사들과 같이 광야의 삶을 살아갑니다. 그러나 그 별을 붙잡고 달려가는 것입니다. 예수님 꼭 붙잡고 광야 같은 인생도 달려가는 것입니다. 여러분들 박사들이 길이 힘들다고 포기하였더라면 어떠하였겠습니까? 그들은 예수님을 보는 그 감격과 은혜를 감히 누리지 못했을 것입니다.
이 만유인력을 발견한 뉴턴은 약점이 참 많은 사람이었다고 합니다. 대단한 과학자였는데 굉장히 약점이 많은 사람이었다고 합니다. 달걀을 삶기 위해 끓인 물에 시계를 집어넣기도 하고 자신의 결혼식 날에는 그 사실을 까맣게 잊은 채 연구실에서 혼자 연구에 몰두하기도 했다고 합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뉴턴이 대단한 과학자로 성공하게 된 것은 이 집중력과 낙천적인 성격 때문이었다고 합니다. 인생이란 이 누구든지 자기가 바라보며 집중하며 쫓아가는 별이 있습니다. 우리 인생은 누구든지 자기가 바라보며 쫓아가는 별이 있습니다. 이 세상의 재물이나 명예, 권력을 쫓기도 하고요, 행복을 따라가기도 합니다. 그러나 우리의 삶을 확실하게 인도하고 인생의 진정한 기쁨과 자유와 능력과 축복을 누리게 하는 별이 무엇이겠습니까? 바로 그 별은 오직 우리 주님 예수 그리스도인 줄 믿습니다. 오늘 동방 박사의 삶을 통해 우리가 그것을 깨닫게 됩니다. 우리 주님만이 우리의 인생의 영원한 별이 될 줄 믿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주님을 따라갈 때 뒤돌아보지 마시고 좌로나 우로나 치우치도 마시고 앞길에 장애도 두려워하지 마시고 끝까지 따라가시기를 간절히 축복합니다. 동방 박사들이 그 별을 따라 멀고 험한 길을 끝까지 걷고 걸어 아기 예수님을 만난 것처럼 우리의 인생의 별 되시는 그 주님을 쫓아가는 이 순례의 행진이 멈추지 않기를 간절히 축복합니다. 저는 우리 성도님들과 가끔 이야기 나눌 때 우리 성도님들이 예수님 그 별을 보고 쫓아온 한 인생에 대한 간증이 얼마나 은혜로운지요. 이 성탄절 아침에 주님의 그 별을 붙잡고 끝까지 걸어가시기를 우리가 결단하며 때로는 그 예수 그리스도를 맑은 날에도 흐린 날에도 변함없이 쫓아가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간절히 축복합니다. 마지막으로 신앙의 원조 동방 박사들은 경배하는 삶을 살았습니다. 우리 11절을 같이 읽겠습니다. 11절 말씀 참 소중한 말씀 같습니다. 이 신앙의 동방 박사들을 통해 우리에게 해주고 싶은 말이 이 말이 아닐까요? 우리 11절 말씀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집에 들어가 아기와 그의 어머니 마리아가 함께 있는 것을 보고 엎드려 아기께 경배하고 보배합을 열어 황금과 유향과 몰약을 예물로 드리니라. 아멘. 신앙의 원조 동방 박사들은 처음 출발 때부터 아기를 구경하러 간 것도 아니었습니다. 연구의 목적도 아니었습니다. 오직 아기 예수님을 경배하기 위해 그 먼 길에 대장정을 올랐던 것이었습니다.
경배 곧 예배는 무엇입니까? 경배 즉 예배는 예수님 앞에 나를 죽이는 것입니다. 헤롯은 예수님 앞에 자신을 죽이는 것이 아니라 예수님을 죽이려 하였습니다. 자신만이 왕이 되어 살아가려고 하였습니다. 그러나 예배는 예수님 앞에 내가 죽고 예수님께서 나의 왕이 되어주시는 것입니다. 이 예배가 매일매일 일어날 때 우리 안에 오직 예수님만 사시는 놀라운 은혜가 임할 줄 믿습니다. 저는 이 새벽을 깨우는 우리 사랑하는 성도님들에게 부탁드립니다. 우리의 인생이 이 동방박사와 같은 여정일 줄 믿습니다. 그러나 매일 우리가 이 새벽을 깨우는 은혜를 받았습니다. 저는 여기 계신 분들이 얼마나 소중한지요. 이 동방박사와 같이 우리가 예배 행진을 멈추지 않기를 소원합니다. 특별히 이 새벽을 깨우는 여러분들과 제가 되셔서 이 지역 속에 주님의 은혜가 끊임없이 끊임없이 흘러가게 만드는 우리가 되시기를 간절히 축복합니다. 이 성도의 삶은 예배하는 삶의 연속이 됩니다. 주님 앞에 나의 옛사람이 날마다 죽는 역사가 주님 앞에 설 때 일어나야 합니다. 그리할 때 예배의 매 순간순간마다는 나는 점점 작아지고 예수님이 더욱 커져서 예수 생명이 충만한 삶을 살아가는 성도가 될 것입니다. 우리의 신앙의 원조 동방박사들이 1500km를 달려온 이유가 바로 그 예배였던 것입니다. 이 땅에서 우리에게 가장 중요한 것이 무엇입니까? 바로 예배입니다. 예배를 드리고 이 예배를 통해서 내 안에 주님께서 탄생하시는 생명의 역사, 그것이 바로 우리 우선순위가 되어야 합니다. 우리의 신앙의 원조들이 그러하였습니다. 경배하는 그 삶이 우리의 삶의 첫 번째 순위가 될 때 하늘의 신령한 복이 바다 물결같이 우리에게 밀려오게 될 줄 믿습니다. 2018년 전 예수님을 향한 신앙의 원조였던 동방박사의 신앙을 오늘 아침에 함께 살펴보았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의 삶도 신앙의 원조, 신앙의 박사들처럼 위를 바라보는 삶, 이 땅에 우리의 발을 두고 가지만 위를 바라보며 주님, 나의 모든 삶이 하나님의 영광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또한 우리의 삶도 별을 보고 따라가는 삶, 곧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붙잡고 좌로나 우로나 치우치지 않고 광야 같은 인생을 걸어갈 때 끝까지 주님 통해 승리하기를 소원합니다. 마지막으로 경배하는 삶, 곧 예배하는 삶을 갈망하면서 내 안에 날마다 예수 생명, 내 안에 날마다 예수 정신이 충만하기를 소원합니다. 그리고 우리 가정 속에서 특별히 우리 자녀들에게 이와 같이 우리가 신앙의 원조, 신앙의 박사들에게 되기를 소원하며 함께 기도하시겠습니다. 우리 다 같이 기도하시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이 성탄절 아침에 동방 박사들과 같이 때로는 광야 같은 인생을 걸어가며 바람 불고 뜨겁고 또한 혹독한 그러한 시간을 지나서 이 자리에 주님과 동행한 우리 사랑하는 성도님들 있습니다. 우리가 동방 박사들과 같이 이 땅에 두 발을 디디고 살아가지만 날마다 날마다 하나님의 영광을 기도에 무릎을 꿇고 구합니다. 날마다 날마다 우리의 인생의 별 되신 그 주님과 함께 끝까지 동행하기를 소원합니다. 더 나아가서 우리의 모든 삶이 이 예배 앞에 세워져서 날마다 나는 죽고 우리 안에 예수 그리스도가 사는 진정한 예배의 역사가 일어나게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이 새벽에도 우리 사랑하는 모든 성도님들 부르짖는 강 위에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특별히 이 아침에 이 성탄절을 맞이하여서 귀한 성탄절 예물로 올려드립니다. 주님을 향한 우리 성도님의 마음을 기억하여 주셔서 하늘로부터 임하는 축복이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옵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우리 오늘 이 성탄절 아침에 함께 기도하실 때 우리 가정이, 우리의 자녀가, 우리의 직장과 사업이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내도록 해달라고 간구하시기를 바랍니다. 또한 예수님을 붙잡고 살아가는 삶이 날마다 온전하여지고 이 예배하는 삶이 날마다 날마다 기쁨이 되고 더 깊은 예배로 나아가도록 간구하며 기도하시겠습니다. 특별히 중보하여 함께 우리가 소원하며 기도하기는 오늘 우리 성도님들이 지켜내는 이 새벽, 이 한 해도 열심히 달려오셨는데 우리 이 등마루 성전에 드려지는 이 예배를 통해 이 지역 속에 주님이 탄생하시고 주님이 성탄하도록 우리가 이 새벽에 예배자로 더욱더 온전히 우리가 설 수 있도록 우리가 함께 이 예배를 위해서 또 기도해 주시길 바랍니다. 그리고 우리 성도님들께서 가정 속에 오늘 이 동방 박사들과 같이 신앙의 원조로 든든히 세워질 수 있도록 우리를 축복하며 주님 앞에 소원하며 함께 기도하시겠습니다. 이 성탄 이와 같은 기도의 제목으로 자유롭게 기도하시다가 돌아가시길 바랍니다. 우리 다 같이 함께 기도하시겠습니다.